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림건축 사업본부의 사업기획팀장 맡고 있는 현명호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M 관리팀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이윤용 책임입니다.
팀장님, 건축주 입장에서 보면은 감리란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법적으로 꼭 해야 되는. 근데 CM이란 걸 굳이 비용을 더 들어가면서까지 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먼저 CM과 감리와의 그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면, 감리라는 거는 관계 법령에 의해서 수행하는 업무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CM 업무에 대해서는 법령엔 규정은 되어 있지 않지만 건축주 입장에서 건축주가 원하는 바를 대행해서 하는 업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엄연히 업무의 범위는 틀린 거고요. 그다음에 감리라는 업무는 법령에서 규정되어 있는 업무만 수행을 하면 됩니다. 소위 말하는 현장에서 설계 도서대로 공사가 되는지에 대한 감독을 하는 업무가 되겠고요. CM은 그 외적으로 물론 그 부분도 포함이 되겠지만 발주자가 알고 싶어하는 주된 업무들, 그러니까 원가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공기 내에 끝날 수 있는지, 시공사와의 무슨 악유건이라든지 그런 발주자가 알아야 되거나 또는 알고 싶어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모든 저희가 업무를 대행해주는 서비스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CS는 법적으로 맞추는 거라고 보면 되고 CM은 건축주의 입장에서 수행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럴 것 같습니다. 조금 더 CM 업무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건설공사가 초기부터 끝까지 이제 이루어진 단계를 보게 되면 건축주가 이제 이 사업을 기획을 하고요. 토지를 구매하고, 그 다음에 수익성을 판단해가지고 설계를 맡기고, 또 그 다음에 감리사 선정하고 시공사 선정해서 공사를 하고 나중에 분양을 하고 유지관리까지 하게 됩니다. 근데 감리란 업무는 그 앞단과 후단은 빠지고 순전히 시공 단계에서만 이제 이루어지는 업무를 수행하게 돼 있는 게 감리 업무고요. 저희 그 CM 업무다 보면은 포괄적으로 얘기하면은 사업주가 맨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관여를 해서 토지 구매라든지, 그다음에 금융관계라든지, 그다음에 설계사를 선정하고 시공사를 선정하고 그런 유지관리성까지 파악을 해서 전반적인 이 공사, 이 프로젝트에 대해 가지고 수익관계라든지 그 모든 걸 분석해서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갈 수 있게끔 저희가 어드바이스를 하는 그런 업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건축주 입장에서는 사실 CS보다는 감리보다는 CM이 더 와닿는 업무일 수도 있겠네요. 본인 입장에서는.
제가 이 업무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CM 업무라는 게 아직은 일반인 입장에서는 생소한 업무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소위 말하는 건축주 입장에서는 공사비만 가지고 공사를 하면 됐지 그 외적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저희의 입장과는 좀 틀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팀장님, 그러면은 지금 말씀해주신 CM은 뭐 어떤 단계로 진행되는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일반적인 CM이라고 하면 사업 초기부터 끝날 때까지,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계획 단계가 있겠죠. 사업 구상을 하고 이제 계획을 세우고 수지 분석을 하고 거기에 어느 정도 이제 확립이 됐으면 금융 조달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거까지 완료가 됐으면은 설계사를 컨택을 해서 설계를 진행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설계가 진행이 되고 났으면 시공사를 컨택해서 시공사 선택을 할 거고, 그에 따라서 공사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분양대행사라든지 모든 걸 이제 아울러서 분양을 하고, 네, 건물을 이제 인도하게 될 텐데요. 그 모든 단계마다 CM의 업무는 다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때그때 단계마다 발주자가 건축에 대해서 전문인이 아니다 보니까 꼭 아셔야 될 부분들, 그 다음에 알고 싶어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선제적 대응을 해가지고 업무적인 지원을 해드리는 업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팀장님. 공사가 시작하기 시공 전 단계부터 CM이 투입된다고 하시는데, 그럼 그때 CM은 어떤 업무를 하게 되나요?
Precon 단계의 CM 업무라고 하면 향후 발주자 쪽에서 감수해야 될 리스크를 줄여주는 작업을 하는 거라고 저는 요약을 하고 싶습니다. 여기는 모든 게 포함이 되겠죠. 그 건물의 퀄리티, 그다음에 원가적으로 초과가 발생하지 않게끔 하는 부분, 공기가 제대로 끝나게끔 관리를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건설공사가 시작되기 전에 설계 도서라든지 모든 조건사항에 담아서 그렇게 향후 관리를 할 수 있게끔 관련 문서를 꾸며주고 그렇게 어떤 규정들을 확정 짓는 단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팀장님 말씀해 주신 거 지금 들어보니까 건축물의 시공 전 단계에서 거의 모든 게 결정이 된다는 말씀이신데, 그러면 건축물의 품질뿐 아니라 원가적인 것까지 우리 건축주 입장에서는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한 두 가지잖아요. 품질과 돈. 지금 여태까지 설명해 주신 거를 건축주 입장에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도 와닿을 수 있게 좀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또 어떻게 됐었는지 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현수형님께서 저 질문하신 사항에 대해 가지고 간단하게 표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표가 저희 precon 단계에서 CM의 업무를 간략하게 요약한 표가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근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precon 초기 단계에 발주자가 요구하는 사항이 있을 겁니다. 보통 OR이라고 그러죠. OR을 확정을 지어줘야 됩니다. 이 건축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발주자가 원하는 게 정확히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럼 정확히 건설에 어떤 걸 짚어야 되고 어떤 거를 확정해 주십사 저희가 오히려 요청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발주자가 이 건물을 짐으로 해가지고 어떤 품질을 원하고 어떤 걸 원하는지를 저희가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일단 그거를 결정을 짓고, 그 부분들을 설계 도서를 작성할 때 정확히 반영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 건설공사라는 거는 여러 가지 이해 집단이 모여가지고 커뮤니케이션이 상당히 좀 약한 면이 있어요. 서로 간에 이해가 틀리기 때문에, 받아들인 정도가 틀리기 때문에 발주자는 이걸 원했는데 사실상 나중에 가서 보면은 그게 반영이 안 돼 있고 다른 쪽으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그걸 그때 가서 수정을 하려고 하다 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정된 기간을 가지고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기간 놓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게 나중에 다 리스크로 돌아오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주도를 해서 그런 걸 확정하고 설계자와 발주자의 중간에 서서 그 커뮤니케이션 주도하게 되는 거죠. 사업 초기 단계에는 발주자의 OR을 확정하고, 그 OR이라는 건 원가적인 측면도 있을 거고 품질적인 측면도 있을 거고 공기적인 측면도 있을 거고요. 그런 모든 거를 저희가 확정을 합니다. 확정을 하고 설계 단계의 설계자와 저희가 협업을 해가면서 그 부분들을 설계서에 반영을 하게끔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설계 단계에서 설계사가 도면을 작성을 할 텐데, 이 도면이라는 게 아무래도 아직 공사 초기용 도면에 대해서는 부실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방대한 양이고 또 시간도 많이 필요한 작업인데, 저희 건설공사 특성상 precon이라고 말씀드리면 시공사 선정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시공 전 단계, 후 단계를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시공 전 단계에서 이 모든 걸 다 수행이 되게끔 만들어 놔야 되는데 시공사 선정이 생각보다 빠르게 되는 현실이거든요. 그러면 설계 도서가 아직은 부정확한 상태에서 이제 소위 말하는 발주가 나가게 되는데, 그런 OI라든지 설계 도서가 어느 정도 퀄리티를 갖추게끔 저희가 주도해서 하게 되고요. 그 초기 단계는 인허가가 진행이지 않습니까?
네.
사업 승인도 받아야 되고 허가도 받아야 되고 또 그의 부수적인 여러 가지 행정 절차가 있는데, 그 부분들이 저희가 직접 수행은 못하지만 저희가 사업이 돌아가는 방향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발주자가 원하는 시점에 인허가가 진행될 수 있게끔 설계사와 컨트롤을 하게 되고요. 설계 단계에서 저희가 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설계 도서를 검토를 하게 됩니다. 저희 이 분야는 설계도 분업화가 되어 있잖아요.
네, 그렇죠.
한 건설공사가 이루어지면서 모든 설계를 한 설계사가 하는 게 아니고 분업화되다 보니까 이게 또 커뮤니케이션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서로 간에 이제 같은 도면을 그렸지만 어딘가 안 맞는 구석이 분명히 발생을 하고요. 그러면은 각자 그린 거에 대해서 누가 총괄적으로 검토를 해야 될 사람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거를 CM이 저희가 검토를 해서 서로 오류를 수정해주고 맞춰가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설계서가 나오게 되면 이 설계서를 근거로 해서 저희가 시공사 선정을 관여를 하게 됩니다. 시공사 선정이 어떻게 보면은 건축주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비용적인 측면이다 보니까요.
그렇죠.
시공사 선정을 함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경험을 토대로 향후에 시공사와의 악유거리를 줄여주는 방법으로 저희가 이제 모든 조건서를 달게 됩니다. 거기는 발주자 당연히 요구사항이 들어갈 테고요. 시공사 선정을 위한 저희가 안내서를 먼저 만들고요. 그 안내서를 토대로 현장 설명을 실시하고, 그 다음에 시공사의 입찰을 받고 입찰 비교를 하고 건축주한테 저희가 제안을 드리게 되는 거죠. 그 협상안까지 저희가 만들어 드리는 게 보통 저희의 업무고요. 그럼 시공사 선정이 되고 나면 저희가 시공사와의 계약서를 작성하거나 또는 발주자가 작성한 계약서를 검토를 해드리게 됩니다. 시공 선정이 이 건설공사 전 프로젝트 단계에서 지금 저희가 하는 업무인 이 프리콘 단계 업무는 아주 기간이 짧아요. 근데 그 모든 거의 컨트롤은 이제 도 계약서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계약서를 작성하는데 굉장히 많은 이제 시간을 투자하고, 네, 발주자가 나중에는 어떻게 악유가 발생했을 때 발주자 쪽에 유리한 쪽으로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네, 시공사 선정이 됐으면 저희가 이제 본공사가 착공할 때까지 또 이제 행정 업무가 필요할 거고요. 그 정도까지 선이 저희가 말하는 이제 프리콘 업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팀장님 말씀하신 것 중에서 우리가 precon에서 CM으로서의 역할은 건축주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서포트해주는 역할이라고 보면 될까요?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컨설턴트 입장에서 하는 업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해 주신 거면서 들어보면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CM이 일종의 용역사 간의 조정자로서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네요. 결국은 설계사라든가 시공사라든가 이런 서로 악의거리가 있을 때 조정을 해주는 분쟁 조정자로서의 역할도 건축주 입장에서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결국 CM이 분쟁 조정자로서의 역할도 중요한 업무 중 하나겠네요.
맞습니다.
예, 팀장님. 그러면은 제가 건축주 입장에서 지금 CM이 했던 업무들을 실질적으로 리포트를 받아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검토를 해서 어떻게 주시는지 좀 한번 사례 좀 한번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워낙 많은 이제 리포트가 나가고 그 어떤 특정한 일정 일관되게 항상 하던 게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발주자 요구사항에 대해서 저희가 대응을 하다 보니까 모든 걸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요. 가장 일반적인 사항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도서 검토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시공사 선정 단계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세 가지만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설계도서 검토에 대한 내용인데, 설계도서가 일단 진행 과정에서 세팅이 다 되고 나서 검토하는 게 아니라 저희 CM 업무는 중간중간 설계 쪽에다가 이제 자료를 받아가지고 그동안 진행 사항이 있어가지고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정식 납품이 되게 되면 종합적으로 한 번 더 검토를 하게 될 거고요. 그래서 설계도서 검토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은 일부 내용만 제가 발췌를 해놓은 건데요. 법규적인 내용도 검토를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시공적인 문제, 시공성에 대한 문제도 검토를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공법에 대한 사항, 마감재에 대한 사항, 도면상에 들어있는 내용은 다 검토를 하는 게 저희의 업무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는 법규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그런 부분이 가장 첫 번째 업무가 될 겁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표에는 법규적인 문제를 저희가 검토를 해서 수정을 해야 될 부분을 표기를 해놓은 사항입니다. 양식의 구애를 받지 않지만 설계 도서에 어떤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법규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되면 좋겠다라는 걸 저희가 함축적으로 표현을 해서 설계사의 의견을 제시를 하고요. 설계사에서 검토를 해서 그게 맞다고 그러면 수정을 할 거고, 아니면 저희 쪽에다 회신을 하겠지요. 그런 과정을 몇 차례 거치면서 설계도서 이제 검토해서 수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 도면 검토를 해서 저희가 이제 시공사 선정을 하게 되면 시공사의 입찰 내역을 받게 되고요. 발주자는 이제 몇 개사한테 입찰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그거에 대한 비교 분석을 해서 자료를 드리게 됩니다. 시공사 선정이 건축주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업무다 보니까 상당히 민감해 하시고 이 시공사 선정까지의 과정이 좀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비전문가이신 건축주 입장에서는 이 내역서란 걸 받아보셨는데 내용을 모르시잖아요. 적정하게 편성이 됐는지, 그다음에 공사비를 과다하게 집행하는 건 아닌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를 통해서 이제 검증을 받으시는 절차를 갖게 됩니다.
그쵸.
지금 보시고 있는 서류가 진행했던 현장 중에 하나인 그런 공사비 검토에 대한 내용입니다. 보시면 처음에 현장 개요부터 해서 입찰에 대한 결과, 그 다음에 그 공사비가 적정하게 편성이 됐는지에 대한 타 현장 또 유사 현장과의 비교 사례, 그리고 발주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공사비를 네고를 하고 싶어 하실 거 아니에요. 그냥 들어온 대로 공사비를 집행하시는 분은 안 계실 거니까, 그러면 저희가 직접 시공사 상태에서 이걸 금액을 네고를 하고 그런 절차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 발주자 측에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어떤 어떤 분야에 대해서 네고의 가능성이 있습니다라고 그런 항목들을 추려서 협상의 자료를 저희가 만들어 드리게 됩니다. 지금 보신 서류가 그런 일련의 서류고요. 이걸 가지고 이제 시공사랑 발주자 컨택을 하셔가지고 공사비 확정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가장 중요한 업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시공사는 CM이 있는 게 싫겠네요.
아무래도 그렇죠. 물론 이제 발주자라는 측면에서 보면 대한민국의 시행사도 발주자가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정부, 관공서, 그 다음에 개인 다 발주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개인을 제외한 시행사나 그다음에 관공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경험들이 있으시고 또 나름의 전문 분야 조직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결 프로세스를 이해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덜한데, 개인이 발주하는 공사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덤탱이를 맞을 수 있는 그런 확률도 좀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 개인적인 생각인데 개인 발주자의 경우에는 CM 업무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팀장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근본적인 거 하나 말씀 여쭤볼게요. 건축주는 결국은 CM한테 비용을 지불하지 않습니까? 그 비용 이상의 본전을 뽑을 수 있나요?
예, 저희 업무 성과를 정량적으로는 절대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업을 하면서 주가 되는 입장은 전혀 아니다 보니까 근본적인 조건은 저희가 컨설턴트 입장에서 조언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발주자가 사업을 이해를 해가면서, 아니면 개인적인 발주자였다 그러면 한번 이런 문제를 겪어보신 발주자가 다음에 CM을 사용을 해가지고 똑같은 문제가 발생이 안 됐구나 생각하시면 당연히 효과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밥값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있어요. 그게 이제 저희의 법령에 의해서 저희가 투입되는 이제 감리 업무랑 틀리다 보니까 어떤 대가적인 부분도 아무래도 감리 쪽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게 들어가는 이제 부분인 거고, 그다음에 저희 업무 포지션이 공사 그냥 상주 내에 뭐 전체적으로 투입돼서 하는 부분이 아니고 특정 부분 또 일정 부분에 한해서 조언을 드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잘 짚어가서 진행을 하게 된다면 나중에 시공사의 정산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하는 업무가 진가가 발휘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또 앞단에서 인허가 과정에서 놓칠 수 있는 걸 저희가 조언을 드림으로 해가지고 또 예정대로 갈 수 있는 부분이고, 예, 금액적인 거로 표현하기는 상당히 힘들지만 밥값은 할 수 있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금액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결론적으로 보면은 건축주 입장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끝나면은 그만큼 CM 역할을 한 게 되는 거네요, 결국은.
그렇죠.
CM이 없었다면 발생을 하고 머리가 아픈 일이 발생했을 텐데 아무 문제 없이 끝났으면 CM은 충분히 자기 역할을 했다. 그게 결론이네요, 결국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은 여태까지 CM 설명한 거 저도 좀 많이 공부가 됐고요. 다른 분들도 좀 이 부분에서 공부가 많이 되고 건축주분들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명 감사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